안녕하세요, 취분남입니다. 삼월 십삼일 엔비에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욕 닉스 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뉴욕은 역대급 저득점 경기가 펼쳐진 월요일 경기에서 필라에 패했습니다. 올랜도가 인디애나에 패했기에 승차를 벌릴 좋은 기회였는데 칠십삼 점에 그쳤습니다. 브런슨은 십구 점을 기록했지만 스물두 개의 야투 중 열여섯 개를 실패했고 벤치 득점은 십구 점에 불과했습니다. 보그다노비치와 디빈센조 등 외곽을 책임지는 슈터들이 있긴 하지만 프론트코트의 득점 기복은 아쉽습니다. 필라델피아는 강력한 수비를 앞세워 뉴욕 원정 첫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팀에 이십 점을 넘긴 선수가 없었고 최다 득점을 기록한 우브레 야투 성공률이 삼십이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타이트한 수비로 상대를 막아냈고 힐드가 벤치로 내려가 삼 점 슛 네 개를 성공했습니다. 엠비드에 이어 맥시도 부상으로 빠진 데다 베테랑 코빙턴의 공백도 있지만 해리스와 힐드 등이 팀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뉴욕의 승리를 봅니다. 월요일 야투 난조 속에 첫 경기를 내준 뉴욕이지만 하텐슈타인과 조시 하트 등이 리바운드 경합에서 앞섰기에 이 경기 역시 제공권 우위를 기대할 만합니다. 필라는 로테이션 조정으로 인해 경기력 상승을 노리지만 확실하게 승부를 가를 에이스의 부재가 있습니다. 브런슨이 공격 코트를 이끌 뉴욕이 첫 경기 패배를 갚아줄 것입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 대 워싱턴 위저즈. 멤피스는 오클 원정에서 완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강팀 상대로 이변을 발했지만 전혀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렌 잭슨은 이십팔 분을 뛰며 십육 점을 기록하며 역할을 했고 잭슨이 선발로 나서 커리어 하이인 삼십 점 경기를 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이 없었습니다. 워낙 부상자가 많기에 경기력을 끌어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워싱턴은 마이애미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상대보다 리바운드 열한 개를 뒤지며 제공권을 밀린 경기였지만 주전 구간이 예상을 깨고 리드를 이끌었습니다. 쿠즈마는 자유투 십이 득점 포함 삼십이 점을 기록했고 트레 존스와 아브디아가 나란히 더블더블에 성공했습니다. 그로 인해 디트로이트와의 동부 탈꼴찌 경쟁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베글리도 부상당하며 빅 맨 전력이 떨어지긴 했지만 포워드들이 활동량을 가져가며 리바운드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의 승리를 봅니다. 자렌 잭슨 주니어와 알다마가 빅 맨으로 나서는 멤피스 상대로는 쿠즈마와 아브디아, 키스퍼트 등이 충분히 제공권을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멤피스는 로테이션에 들기 어려운 선수들이 대거 이십 분 정도의 출전 시간을 가져가기에 조던 풀이 나설 원정팀 벤치를 압도하기 어렵습니다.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스 대 인디애나 페이서스. 오클라호마는 멤피스를 잡고 서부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덴버의 추격이 거센데다 미네소타도 언제든 치고 나갈 수 있기에 일 위 수성이 쉽지 않기에 중요한 승리였습니다.
이십칠 분만을 뛰면서도 이십삼 점을 기록한 길저스 알렉산더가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고 벤치에서 나온 일곱 명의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 옵션인 제일린 윌리엄스가 부상을 당하며 코트를 빠져나갔기에 이 경기 결장이 유력합니다. 인디애나는 올랜도 원정에서 전반 열세를 극복하고 승리했습니다. 삼 쿼터에만 삼십구 점을 몰아치는 등 화력이 빛난 경기였습니다. 할리버튼이 삼 점슛 난조를 돌파로 만회하며 이십 득점했고 네스미스가 높은 야투율로 주전 구간에서 활약했습니다. 부진이 이어지는 상황이었기에 반등이 필요했는데 강팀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하며 이제 연승을 노립니다. 할리버튼과 시아캄 등이 공격 코트 전면에 나설 것입니다. 인디애나의 승리를 봅니다. 오클은 두 팀을 통틀어 최고의 스타인 길저스 알렉산더가 삼십 점 이상으로 주전 구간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윌리엄스가 빠지기에 공수에서 전력 누수가 큽니다. 시아캄이 도트와 기디 등을 사이즈로 앞세워 공략할 수 있는 인디애나가 충분히 해볼만한 경기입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 대 휴스턴 로켓츠. 세나는 골스에 이어 휴스턴을 연달아 만납니다. 그래도 홈경기 일정이고 웸바냐마가 돌아왔기에 큰 전력 누수 없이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도 쉬어가는 인상이 강하긴 하지만 웸바냐마와 소환, 데빈 바셀과 존스 등 팀을 향후 삼 년 이내 강팀으로 만들 코어는 구축했다는 평입니다. 에너지 레벨이 높고 젊은 선수 위주로 비슷한 팀인 휴스턴 상대로 승리를 노립니다. 휴스턴은 월요일 새크라멘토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따냈습니다. 팍스와 사보니스 등 리그 탑 십오 선수들이 두 명이나 버틴 상대를 원정에서 만났기에 고전이 예상됐는데 후반을 지배했습니다. 자바리 스미스는 센군의 골밑 수비 부담을 덜어주며 열한 개의 리바운드를 걷어냈고 밴블릿과 브룩스를 포함한 네 명의 선수가 삼 점슛 두 개 이상을 터뜨렸습니다. 단 그 경기에서 센군이 부상을 당했기에 이 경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휴스턴의 승리를 봅니다. 타리 이슨의 이탈 이후 벤치 경쟁력이 약화된 건 사실이지만 루키인 휘트모어와 탐슨의 활약 속에 벤치도 버티고 있습니다. 켈든 존슨과 브레넴 등이 벤치에서 잘해주는 홈팀이지만 웸바냐마가 back-to-back에서 긴 시간을 뛰지 못한다는 점은 변수입니다. 밴블릿과 그린 등 백코트의 활약도 있을 휴스턴이 승리할 것입니다. 유타 재즈 대 보스턴 셀틱스. 유타는 덴버 원정에서 전반 삼십사 점 차로 뒤지는 등 고전 끝에 완패했습니다. 부상으로 최근 몇 경기를 빠졌던 워커 케슬러가 돌아왔고 키온테 조지도 복귀전에 나섰는데 서부 이 위 팀 상대로 고전했습니다. 복귀전에 나선 조지가 이십구 점을 몰아쳤고 벤치에서 나선 클락슨의 활약도 있었지만 마카넨의 공백이 컸습니다. 그래도 센사바와 사마니치 등 루키 스케일 선수들이 나름 최근 잘해주고 있습니다. 보스턴은 포틀랜드 원정 이후 유타를 상대하는 back-to-back 일정입니다. 최근 원정 연전 중이기에 선수들에게 적절한 휴식을 주며 시즌을 운영 중인데 이 경기에는 정상적으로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밀워키가 다시 승리를 추가하며 추격 중인 상황이기에 여유를 부리기 어렵습니다. 프리처드와 호포드, 샘 하우저 등이 십오 분 이상을 출전하겠지만 테이텀과 브라운이 팀을 이끌 것입니다.
보스턴의 승리를 봅니다. 보스턴도 주전 멤버에서 한 두 명 정도가 휴식을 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카넨이 빠져있는 유타의 전력 누수가 워낙 큽니다. 클락슨이 벤치에서 잘해주는 데다 콜린스가 주전 구간을 이끌 홈팀 상대로 테이텀과 브라운, 할러데이가 리드를 이끌 보스턴이 일 승을 더할 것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 대 미네소타 팀버울브즈. 클리퍼스는 밀워키의 외곽포를 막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홈이었고 전반을 리드하며 승리를 노렸지만 외곽의 열세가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커피의 십 리바운드를 비롯해 일곱 명의 선수가 리바운드 다섯 개 이상을 잡아내는 등 높이에서 밀리지 않았지만 레너드와 폴 조지가 휴식차 쉬어간 영향이 컸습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웨스트브룩을 제외한 핵심 로테이션 자원들이 정상적으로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네소타는 레이커스 원정에서 삼 쿼터까지 동점과 역전을 주고받으며 접전을 가져갔지만 사 쿼터를 내주며 패했습니다. 고베어의 결장으로 인해 선발 출전한 나즈 리드가 사십 분 이상을 소화하며 이십오 득점을 기록했지만 타운스와 고베어가 동시에 빠진 높이의 문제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에드워즈가 꾸준하기에 클리퍼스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노립니다. 클리퍼스의 승리를 봅니다. 미네소타는 고베어가 이 경기에 돌아올 것으로 보이지만 타운스의 이탈로 인해 확실한 페인트존 득점원이 없습니다. 에드워즈와 알렉산더 워커, 맥러플린 등이 외곽으로 강팀을 상대해야 하는데 한 경기를 휴식하고 돌아올 레너드와 하든을 제어하지 못할 것입니다. 새크라멘토 킹스 대 밀워키 벅스. 새크라멘토는 외곽 슛 난조로 인해 휴스턴의 덜미를 잡혔습니다. 사보니스가 이십오 득점 동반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리그 트리플 더블 선두를 유지했고 벤치에서 나온 몽크가 이십 점을 기록했지만 삼 점슛 성공률이 십 퍼센트대에 그쳤습니다. 머레이와 팍스의 외곽포 난조가 아쉬운 휴스턴전이었습니다. 그래도 강팀 상대로도 늘 승리를 노릴 경쟁력이 있는 팀인 건 사실입니다. 밀워키는 클리퍼스 원정에서 승리를 챙기고 다시 보스턴 추격에 나섰습니다. 전반 상대에게 리드를 내준 경기였는데 후반을 지배했습니다. 릴라드가 직전 경기 부진을 털어내며 삼 점슛 일곱 개 포함 삼십오 점을 몰아쳤고 쿤보는 십 어시스트 포함 더블더블에 성공했습니다. 벤치 득점 기복이 있긴 하지만 포르티스가 꾸준하게 역할을 하는 점은 팀의 큰 힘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봅니다. 세크는 쿤보 상대로도 트리플 더블이 가능한 사보니스가 골밑에서 쉽게 우위를 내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르티스와 로페즈의 지원이 있을 밀워키와 달리 세크는 반즈가 그 역할을 하기 어렵습니다. 팍스가 공격을 이끌 세크가 쉽게 리드를 내주진 않겠지만 밀워키 상대로 승리하지 못할 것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